자, 그럼 교수님, 한국 경제 이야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계속 이제 호주 경제 이야기하고 또 그리고 부동산 이야기하고 또 교육 문제 이야기를 했는데, 한국 경제가 최근에 굉장히 어렵다 이런 이야기는 뭐 교수님도 잘 들으셨을 거고 또 실제 직간접적으로 또 체험도 하고 계실 텐데요. 교수님 보시기에 한국 경제 현재 상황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세요?
한국이 이제 점점 경쟁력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기업의 경쟁력, 산업의 경쟁력이 지금 이미 중국이 치고 올라와가지고 어떤 분야에서는 중국이 한국보다 앞서 있고, 특히 AI 분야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이 훨씬 앞서 있다고 봅니다. 한국은 아직 뭐 제대로 시작도 걸음마도 못한 단계고, 또 삼성 같은 경우는 반도체도 지금 글로벌 경쟁에서 TSMC 같은 데 밀리고 있고 여러 면에서. 그러다 보니까 점점 국가 기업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하락하는 게 아닌가. 그렇게 되면 결국은 또 국가의 노동 생산성도 하고, 그러니까 생산성 하락과 경쟁력 하락이 동시에 겹쳐지면서 굉장히 위기가 아닌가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원인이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세요?
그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지난 10년 동안 제대로 된 투자가 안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투자라는 건 이제 기업에서 투자하는 게 있고 국가에서 투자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기업으로서는 나름대로 뭐 삼성이나 뭐 LG나 대기업들이 글로벌 경쟁에서 서바이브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겠지만, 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정부에서 불확실성을 제거해 줘야 되거든요. 근데 한국은 정치적 불확실성이 너무 큰 나라입니다. 선진국 치고는. 정권이 바뀔 때마다 요동치고 이런 거를 좀 제거해 줘야 되지 않나. 그래서 정치적 불확실성으로 인한 경제적인 투자를 과감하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점점 어려워지지 않나, 이런 생각이.
그러니까 정치적인 불안정성 때문에 민간 투자도 충분하지 못하고 그래서 경쟁력이 잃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.
그런 면도 있고요. 또 하나는 한국의 중장기적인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정부 차원에서의 대책이 미흡하지 않나. 그런.
대책이 미흡하다기보다는 도리어 우리나라의 투자 자원이라는 게 이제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.
네.
그 재원 중에 절반이 부동산으로 너무 몰렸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GDP 대비 우리나라 투자 비중이 한 30% 좀 남짓 되는데, 그중에 한 절반만 교수님 말씀하신 기업에서 하는 설비 투자고 R&D 투자고요. 나머지 절반이 부동산 투자예요. 건설 투자. 집 짓는 데 다 들어간 거죠. 그게 14%에서 한 15% 정도 되는데, 이 정도면 중국 정도가 2021년 부동산 버블이 꺼지기 직전까지 그랬고, OECD 국가 중에는 그렇게 높은 나라가 없더라고요. 단연코 1위거든요. 이게 너무나 높으니까, 그러니까 투자 재원이 부동산을 몰리고, 그러다 보니까 결국 집값은 더 올라가고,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돈을 빌려서 또 집을 사고, 그러면서 또 집값은 계속 더 올라가고, 이러면서 단기적으로는 아까 첫 번째 영상에서 잠깐 교수님 말씀하셨습니다만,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경기를 좀 부양하는 효과가 있는데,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 집값이 많이 상승하고 그러니까 결국 젊은이들이 들어가 살 집이 없고 그냥 결혼도 못하고 아이도 못 낳고 그러니까 출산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낮고 그러니까 인구 고령화가 많이 진행이 되고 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우리나라의 장기적인 잠재 GDP 성장률이 계속 추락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한국에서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개인 기업들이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겁니까?
건설 투자라는 게 뭐 정부가 직접 하는 그 건설 투자도 있지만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.
네.
하나는 이제 주택 건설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도로라든가 항만 건설하는 이제 건설이 있는 거의 이제 주택 건설이 최근에 많고 주택 건설이라는 것이 결국은 아파트 때려 짓는 거잖아요.
음. 예. 예.
아파트 때려 짓는 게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그게 무슨 뭐 생산성을 높이고 그게 무슨 수출을 하는 거냐는 거죠.
그렇죠. 예. 예. 좀 자본시장이 좀 더 활성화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이 항상 외국에서도 저도 수업에서 말하는 게 Korea discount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한국의 주식들이 저평가되어 있는데 왜 그럴까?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의 금융시장이 그러니까 선진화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. 그게 이제 아직도 투명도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자금의 흐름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서 정부에서 어느 정도 규제해 줄 건 규제, 풀어줄 건 풀어줘야 되는데 이게 항상 규제해 줄 거랑 풀어줄 거를 혼동을 하고 이게 계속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본시장 선진화, 활성화, 투명화 이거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아무래도 주택시장으로 들어갈 돈도 좀 더 주식시장이나 이런 자본시장으로 더 들어갈 수 있고요.
최근에 뭐 상법 개정이 그런 취지에서 한 측면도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뭐 물론 충분하지 않겠죠. 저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거 말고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적 불안정도 굉장히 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에서 막 이렇게 올라왔는데 사실 이미 올라온 게 아니라 이제 중국이 우리를 다 거의 다 추월한 게 아닌가 싶어요.
네.
우리나라가 중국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 있는 분야가 반도체 빼고 과연 뭐가 있죠? 전혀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정말 걱정입니다.
맞습니다. 예. 예. 중국이 어떤 기술에서는 지금 미국에서도 앞서 있는 분야들이 있거든요. 특히 전 세계 그 사이언스 테크놀로지 그런 학술지 논문도 보면은 요즘은 중국 학자들이 publish하는 게 가장 많습니다. 전 세계에서.
그렇죠. 실제 중국 대학들 랭킹이 서울에 있는 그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들보다 지금 훨씬 더 높은 수준까지 막 올라갔는데 중요한 이유가 치열한 경쟁 환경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나라는 좀 걱정이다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.
교수님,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우리나라 과연 살아날 수 있는 방법.
글쎄요. 저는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좀 기초를 더 단단히 하는 거에 중점을 둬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단기적으로 돈 뿌리는 것보다 단기적 수요 진작하는 것보다 10년, 20년을 내다보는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까. 근데 과연 그럴 정책을 펼 수 있는 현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런 의지가 있냐? 저는 그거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마지막 하나만 더 질문 여쭤보면 동아시아 경제론 뭐 이런 과목도 지금 가르치신다고 하셨는 것 같은데 동아시아에서 어떤 협력하는 게 우리나라에게도 좋고 지역에 좋고 또 전 세계도 좋을 수가 있는 건가요?
이 동아시아 협력이라는 게 이론적으로는 옛날부터 여러 논문들이 나왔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갈려있기 때문에 <laughs> 동아시아 한중일 이 삼국만 제대로 협력돼도 사실 어마어마한 국제적으로 시너지 효과가 있는데 이게 항상 정치적으로 합의가 안 됐다 보니까 지금 예를 들어 한국과 일본은 자유무역 협정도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게 사실 정치적인 이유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좀 더 뭐랄까 생산성 있는 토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국가 지도자들이 너무나 단기적으로 어떻게 국민들 앞에서 아, 우리 이러고 있다, 잘하고 있다, 우리는 일본한테 앞서고 있다, 뭐 이런 식이 아니라 <laughs> 일본한테 중국이든 배워야 될 거 배우고 협력하고 교류하고 그런 건설적인 협의가 있고 그래서 동아시아 국가들 간의 협력이 더 가깝게 이루어지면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정말 장시간 다양한 분야에서 교수님 의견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마 많은 것을 또 새롭게 배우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우리 한국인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.
예. 한국은 사실 우수한 민족이지 않습니까? 전 세계에서 그렇게 가난한 폐허가 된 나라가 그렇게 짧은 시간에 선진국에 진입한 나라가 그리고 민주화도 이루고 동시에 경제와 민주화 다 성공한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다고 보거든요. 뭐 싱가포르는 뭐 사실 독재 국가고 뭐 대만은 좀 어떻게 보면은 지금 국제적으로 제대로 된 국가 취급도 못 받고 있고 물론 일본은 한 150년 전부터 이미 근대화를 이룬 나라고 그런 면에서 보면은 2차 대전 이후로 한국 같은 나라가 없는데 그거에 대한 좀 한국 사람들이 자긍심을 갖고 좀 더 <laughs> 미래지향적으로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교수님 장시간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두 사람은 다음 달에 시드니에서 만나기로 하고 어쨌든 종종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교수님의 인사이트를 많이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교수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